아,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트아, 트아. <clears throat> 몸이, 아, 몸이 너무 안 좋다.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 아파서. 제가 요 며칠 계속 밖에 다 돌아다녔더니, 아, 몸살이, 몸살이 났나. 잠자지 왜 왔냐고요? 잠자지 왜 왔냐? 허허. 그러게요. 근데, 병원이요? 뭐 이 정도 아픈 거야. 뭐 좀 거슬릴 정도지. 막, 막 진짜 죽을 정도는 아니라서. 스스로 회복이 안 된다고? 야, 스물여섯 살이면 아직 젊은 나이야. 스스로 회복은 할 수 있을 나이라고요.
불굴의 푸드버서커인 악형이 아프다니 괜찮은 것이야.
있어요? 나 진짜 어느 정도인 줄 알아? 방송 키기 전에 이제 밥을 먹었는데 아무 맛이 안 나는 거야. 제가 그래서 밥을 남겼어요. 와, 씨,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이러다 진짜 죽는, 죽는 거 아니야? 내가 밥을 남겼어요. 뭐 님들이 의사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게, 이게 어떤 건지 좀 봐주세요. 지금 몸이 엄청 떨리고 머리가 좀 아파요. 많이 많이 띵하고, 뭐 그리고 몸이 살짝만 닿아도 아파. 병원을 가시라고요? 저는 아플 때 진짜 느낌이 와요. 저는 아프면 진짜 많이 아프거든요. 한 번 아프면? 한 번 아프면 진짜 많이 아파가지고 근데 느낌이 딱 오는데 지금 딱 그 느낌이야. 좆됐어. 국밥에 쇠, 쇠주 한 병? 거기다 고춧가루 탁 타가지고 막 하고 마시고 원샷 때리고 해야 되는데, 그지?
입맛이 그렇게 없으시면 영도로 음식이라도 도네해줘요. 물음표. 그러니 영상 도네줘.
제가 음식 도네를 받았다고 해서 입맛이 돌았다면 유튜브를 많이 보지 않았을까요? 저는 지금 입맛이 없다는 건 악녀의 모든 게 없어졌다는 거예요.
몸조심해 악형. 우리 나이 적은 나이 아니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직 어린 거야!
우리 이미 반오십 넘었어 악형.
민폐지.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해.
닥쳐라! 닥치라고. 아, 근데 내가 자꾸 요즘 방송에서 결혼 얘기 꺼내는 거 보니까 나 진짜 결혼, 결혼하고 싶나 봐.
형 그러다 정말 훅 가는 거 아니야?
몸이 아픈 거 보니까 훅 갈 것 같아, 이번에.
그럼 이제 악형 가면 이시벨람님이 방송하는 건가요?
야, 팬아트 오지게 받던데? 이시벨람님, 이, 이시, 이사벨라 팬아트 오지게 받더라? 그래서 제가 그 이사벨라님한테 피에피아노님이랑 합방 한번 하는 거 어떠냐고 얘기했거든.
근데 죄송한데 저에게 제발 그만 물어봐 주세요. 여긴 피피아노 방송입니다.
그 피피아노님이랑 합방 한번 하라고. 그래서 지금 얘기 중에 있어요. 뭘, 뭘 할지. 아, 뭐 하시겠다던데? 둘이 신입 두 분이서 합방 하시겠대, 하신대.
이시벨람님 주제에 우리 피피아노님이랑.
피피아노님 그 사람 템템버린 따라하는 사람이잖아. 그, 그게 사, 그 사칭이지 그거.
혹시 이런 식으로 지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흔쾌히 허락해주신 정말 대인배세요.
<clears throat> 이사벨라도 악녀 따라하더니 둘이 컨셉 제대로 잡았다고?
하긴 이슈벨람님은 생김새부터 생겨먹다 말았지. 그 정도 개성은 있어야 스트리머 하는 거지.
하하하.
뭐야 이시벨라님 어디 갔어?
저 방종하고 이사벨라님한테 방송, 방송 시킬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오늘 신입 스트리머 삼 일차 이사벨라입니다. 이사벨라님 겨털 빨간색이라더니 사실인가요? 죄송한데 전 보라색이에요. 저 머리털 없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자른 거죠.
이시벨라님 이시발라님, 그래서 우리 돌리형이랑 무슨 관계예요?
죄송한데 그분 여자친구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리고 저는 막 아무 남자한테 들이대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옆에 악녀님과는 좀 다르다는 걸 그분이랑 너무 똑같이 엮, 엮어주시고 그러는 거 좀 불쾌해요. 돈의 이미지 같은 게 아니에요. 살짝 달라요. 그런 식으로 자꾸 엮, 엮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방제에 적지 않았나요? 죄송한데 악녀님, 악녀님 얘기 그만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제가 벌, 그 악녀님 얘기, 악녀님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아, 또 생각하니까 화나네. 맨날 남자만 밝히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거.
이슈발라님 그래서 이슈발라님은 연세가
저 열일곱 살입니다. 아, 맞아요. 저 성적인 농담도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백십칠 살.
죄송한데 숙녀한테 나이 얘기 그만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너가 정말 똥이시군요?
아까 악녀님이 이시벨람님이랑 피피아노님이랑 합방한다고 스포했어요. 남의 방송 내용 스포하던데 진짜 너무 사람이 못됐지 않나요?
아, 진짜. 괜찮습니다. 그런 사람 일일이 신경 써봤자 힘들어요. 저 괜찮아요. 그 사람도 이제 위기를 느꼈을 거예요. 저 같은 섹시 컨셉의
그 빨강머리에 뿔 달린 그분하고는 다른 줄 알았는데 허언증은 비슷하시네요. 실망했습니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건지. 저 같은 사람이 나타나니까 위기를 느낀 거죠.
악녀님 너무 나쁘지 않아요.
저도 악녀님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사람 맨날 색드립이나 치고 전 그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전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
이시벨라님 이게 뭐죠?
죄송한데 <laughs> 저는 욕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오류가 있었나 본데 그 오류가 있었나 본데 그거 제가 제가 저 설정한 게 아닙니다. 악녀님 그래도 착해 보인다고요? 그런 얘기 마세요. 제 방송에서 그런 말씀 하실 거면 나가주시라고요.
이슈벨롬님 있잖아요. 슈발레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남자한테서 특별히 보는 부분 있나요? 목소리라든가 아니면 목소리가 하다못해 목소리 같은 거.
아니요, 저, 저는 이상형 같은 거 없습니다. 사람이 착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성품이 괜찮으면 굳이 목소리가 나쁘다, 나쁘더라도.
맞아요. 저도 악녀님 별로라고 생각해요. 목소리 좋은 음성돈에 오면 그거만 골백 번 듣고 좋아 죽으려고 해요 맨날. 어휴.
너네의 진심을 알 수 있는 시간이라서 참 유익하네? <laughs> 씨발. 너네의 진심을 알 수 있는 시간이라서.
맞아요. 그 악녀라는 분 욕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먼저 욕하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쓰레기야. 쓰레기야. 너가 해달라고 했잖아요! 아, 아이, 죄송.
이슈벨롬님 빨간 돼지님이랑 다르니 닭다리는 제가 다 먹어도 되죠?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닭다리 다 드셔야죠. 네, 닭다리 다 드셔야죠. 닭다리 다 드셔도 됩니다. 저는 그런 거 욕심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날개는 제가 먹어도 될까요?
그럼 저는 뭐 먹고 살아요? 아, 아, 아니에요. 다 드세요. 괜찮아요. 전, 전 그런 거 욕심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악녀님 뒷담하는데 왜 이시발람님이 화내시는 거죠? 어이없네요.
전 화낸 적 없습니다. 저는 화를 낼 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악녀님 별로라고 생각하시면 악녀님 공주님이라는 말 싫어하는데 악녀 공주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악녀공주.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모두 저 빨간 뿡뿡이를 몰아내자.
진정하세요. 그래도 저런 분들도 숨은 쉬고 살아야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힘입어 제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저도 악녀님을 몰아내고.
컨셉 지켜야지.
더러워, 씨발!
진짜 악녀님 너무 별로예요. 맨날 치치파티 고추파티 이러고 자기 이름은 김고추다 이러고 다니고 부끄러울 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럼 <laughs> 너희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다, 얘들아.
악녀님 영상 보고 왔는데 진짜 색드립하고 욕만 해서 신고 눌렀습니다.
<laughs> 하, 그러시구나. 쉽지 않거든요.
악녀님이 아니시라면 악녀는 투보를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그거는 제가 선택할 수 없는 <laughs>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제가 선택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악공여주님께서 저번에 본인 유튜브에 이시벨람님 영상 맘대로 올리셨던데 악녀공주를 외치며 혼내줍시다. 자, 이시벨람님도 같이 해요. 도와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 악녀님을 테러하는 걸 멈추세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악녀님 혐오를 멈춰주세요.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더 많이 힘내는, 그, 화내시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저 괜찮아요. 악녀 같은 말이라니 말씀이 지나치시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이럴수록 더 강...
와, 지나치시네 진짜로.
그런데 악녀님 요즘 방송 접으셨나요?
아, 그분 그런 것 같던데요? 이제서야 저 여러분 악녀님 그래도 생각해보면 하나쯤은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쯤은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요? 아, 전혀요? <laughs> 하나쯤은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빵구를 잘 끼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그 사, 악녀 그 사람 성격은 좋, 진짜 좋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진짜 이상한 사람이지만 성격은 좋으신 분 같더라고요. 잘못 알고 계신다고요? 성격이 제일 별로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키키읒 재밌다 키키읒 이제 나와 형.
개소리세요. 뭘 나와요. 나오라뇨. 뒤지고 싶어요? 욕하지 마시라고요? 욕 안 했어요!
아 재밌게 놀려 키읔 다 이제 죽여.
<laughs> 어, 아주 좋구만. 자신의 죽음을, <laughs> 자신의 죽음을 알고 있구만. 음, 아주 마음에 들구나. 어디서부터 죽여줄까, 개새끼야. 여러분들의 진심을 잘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시벨럼님이 악녀님 뒷담 많이 했어요. 우리가 하지 말라 해도 얼마나 하시던지.
아, 진짜요? 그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뒷담을 깠어요? 양심 없는 새끼들을 어떻게 하면 좋지?
악녀님 방송 오랜만에 키셔서 반가움에 인사하시는 와중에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욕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급하게 누굴 좀 죽이러 가야 돼서 정말 죄송하게 됐지만, 예.